자, 독립시행 확률에 활용해 볼게요. 자, 첫 번째 케이스는요. 승패 확률을 구해야 되는 경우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R번 이기면 우승하는 경기가 있고요. N번째 승패가 결정될 확률 이렇게 물어봤는데 N번째 승패가 결정되니까 n-1번째까지 R-를 이기고 N번째에 이기면 R번 이기게 되는 R번 이기게 되겠죠. 그래서 승패가 결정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요. 숫자가 좀 명확하게 주어진 예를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두 번째는 사건에 따라서 시행 횟수가 다른 경우는요. 케이스를 나눠야 돼요. 그래서 각각의 상황에서 일어나는 독립시행 확률을 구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사건 일어난 횟수를 구해야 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방정식을 세워서 사건이 일어난 횟수를 구해야 돼요. 그래서 독립시행 확률 이용하는 공식에 의해서 확률을 구해주시면 됩니다. 자, 요렇게 얘기하면 좀 감이 안 오니까 문제 풀면서 조금 더 설명을 할게요. 자, 1번부터 보겠습니다. 자, 종수와 서현이가 가위바위보를 한대요. 먼저 세 번 이기는 사람이 관문을 통과해요. 그러니까 세 번 이기면 경기가 끝나고 승패가 결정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종수와 서현이가 이길 확률은 같고 비기는 경우는 없다고 했을 때, 자, 첫 번째, 가위바위보를 한 지 세 번 만에 서현이가 먼저 관문을 통과할 확률을 구하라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종수가 이길 확률이랑 자, 서현이가 이기는 확률이 같죠. 그 다음에 둘이 더하면 1이 돼야 돼요. 왜냐하면 비기는 확률이 없잖아요. 그러면 둘이 같고 두 개 합하면 1이니까 종수가 이기거나 서현이가 이긴 두 가지밖에 없죠. 그러면 종수가 이길 확률이랑 서현이가 이기는 확률이 얘가 2분의 1로 같게 되겠죠. 그죠? 그러면 세 번 만에 서현이가 먼저 관문을 통과해야 돼요. 그럼 세 번 경기를 했을 때 모두 다 서현이 이겨야 되죠. 그럼 세 번 중에서 세 번을 다 서현이가 이기면 되니까 8분의 1이다. 이렇게 나오시면 되겠네요.
자, 2번 볼게요. 자, 가위바위보 한 지 5번 만에 종수가 먼저 관문을 통과할 확률 이렇게 물어봤고요. 5번까지는, 4번까지는 종수가 2번 이겨야 돼요. 그래야 5번째 종수가 이때 이겨서 종수가 관문을 통과하게 되겠죠. 3번을 이겨야 관문을 통과하니까. 그럼 4번째까지는 서연이가 2번 이겨야 돼요. 그러면 요거를 표현을 해주시면 돼요. 요거를 독립시행 확률로 표현하면 되거든요. 4번 중에 2번을 종수가 이기면 되고요. 근데 나머지는 서연이가 이기면 됩니다. 얘는 실제로 4-2예요. 그 다음에 마지막 5번째는 종수가 이겨야 된다. 그래서 2번을 이런 형태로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얘는 계산하면 6이고요. 2의 4제곱분의 1에 2분의 1이 될 거고, 약분하면 3이니까 16분의 3이다. 이렇게 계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케이스 해볼게요. 시행 사건에 따라서 시행 횟수가 다르면 사건에 따라서 경우를 나누어서 독립시행 확률을 구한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자, 어떤 경우냐 하면 한 개의 주사위를 던져서 소수의 눈이 나오면 한 개의 동전을 두 번 던지고, 소수의 눈이 아니면 한 개의 동전을 네 번을 던질 때 동전 앞면이 두 번 나올 확률을 구하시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럼 이때는 상황이 다르죠. 자, 주사위를 던져서 소수의 눈이 나올 경우랑 소수의 눈이 안 나올 경우가 있어요. 자, 소수의 눈이 나오면 동전을 두 번 던지죠. 소수의 눈이 안 나오면 동전을 네 번 던지고요. 이때 최종적으로 앞면이 두 번 나올 확률을 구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주사위의 소수는 2, 3, 5가 있죠. 자, 그럼 소수가 나올 확률은 6분의 3이고 얘도 6분의 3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동전 두 번을 던져서 앞면이 두 번 나오니까 두 번 시행 중에서 앞면이 두 번 나온다. 이렇게 되시면 되고요. 자, 네 번 시행 중에서 동전 앞면이 나올 확률이 2분의 1이고 얘의 제곱이고 2분의 1의 제곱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조심해 주셔야 되는 게 여기서 최종 확률은 얘랑 얘랑 곱하시고요. 얘랑 얘랑 곱한 다음에 두 확률을 더한다. 이렇게 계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따라서 구하는 확률은요. 6분의 3에 6분의 3에 자, 요거 계산해 주시면 되고요. 자, 2분의 1에 4분의 1 되면 되고, 2분의 1에 6 곱하기 2의 4제곱이니까 16분의 1이다 이렇게 되시면 되겠네요. 16분의 2에다가 16분의 3을 더하니까 16분의 5다. 이렇게 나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사건이 일어나는 횟수를 구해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방정식을 세워서 사건이 일어난 횟수를 구한 다음에 독립시행 확률을 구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자, 보겠습니다. 자, 원점을 출발해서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점 P가 있어요. 자, 수직선을 그리고요. 원점이 있는데 P가 여기서 출발했다고 합니다. 동전을 던져서 앞면이 나오면 양의 방향으로 1만큼, 뒷면이 나오면 음의 방향으로 1만큼 움직인대요. 방향이 다르네요. 자, 5번을 던졌는데 점 P가 마이너스 1에 올 확률을 구하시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자, 그러면 자, 동전 5번을 던졌을 때 앞면이 나온 경우를 X번이라고 하고요. 뒷면이 나오는 경우를 얘를 Y번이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총 주사위 동전을 5번 던지니까 X 더하기 Y는 5다 이렇게 나오시면 되고요. 자, 앞면이 X번 나오면 양의 방향으로 X만큼 가고요. 동전의 뒷면이 나오면 Y 방향만큼 음의 방향으로 가죠. 그럼 요거 계산해서 마이너스 1이 나오게 되겠죠? 그 최종 위치가 마이너스 1이니까 이제 두 개 연립을 해주시면 됩니다. X는 3 나오고 Y는 X가 2 나오고 Y가 3 나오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5번 중에서 앞면이 2번 나올 확률 구해주시면 돼요. 그 앞면이 나올 확률이 2분의 1이고요. 뒷면이 나올 확률이 2분의 1이라서 이렇게 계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독립시행 확률의 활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